어, 정말 멋지십니다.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. <laughs>
지치시면 얘기해 주세요.
노홍철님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무대로 잠시 내려가 주시고요. 네.
그 이상이 되게 크신 것 같아요. 복원을 하시는 데 있어서. 그래서 구현하지 못한 이상이 있으신지 프로그램에서 어, 좀 실패한 게 있다면, 본인이 원했는데 실패한 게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.
아, 정말 많았는데 제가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좋아해서 왜 그 디즈니 작품 중에 카라고 있잖아요. 눈이 딱 그 앞에 앞유리에 있는데 그게 너무 이뻐서 눈을 좀 해달라고.
네.
어, 근데 도로교통법이 또 이제 있으니까 어, 떨어졌고요.
아.
그리고 또 고급차 롤스로이스의 문을 열면 우산이 막 나오더라고요. 버튼을 누르면. 그래서 우산을 좀 넣어달라 그랬더니 그 뚫는 게 또 너무 비싸다 그래가지고 아, 탈락됐고요.
어.
그리고 그 센터페시아에 요즘 멀티미디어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뭐 문화생활하는 게 굉장히 좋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구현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 이제 실패했고, 예. 그리고 요즘 또 저작권의 시대니까 문이 열리거나 밤에 야간 주행할 때 제 얼굴이 홀로그램으로 좀 뜨게 해달라 그랬는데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아요. 수도 없이 상상력이 굉장히 끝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많은 것들을 구현하고 싶었으나 도로교통법과 여러 가지 또 그런 비용적인 문제로 어, 못한 게 많네요.
네. 아.
예.
어마어마한 상상력이십니다.
예.